중앙으로 보여주세요. 네, 그렇죠. 자, 갑시다.
도전!
도전. 거의 됐어요. 아! 잠깐만, 다음 도시가 어디죠?
아, 진짜. 다음.
어, 방금 누가 왔다 갔다.
어? 다음 도시는 <laughs> 자카르타인데요.
아, 자, 어, 이게 언제 여기 와 있나?
아.
자, 가볼게요.
어, 어, 뭐야?
어, 깜짝 놀랐어요, 지금.
아이고.
자,
어렵지만 제가
어, 한번 해볼게요.
감사합니다.
선호 씨, 어, 모두가 힘들 거라고 생각했는데 해냈어요. 아, 소감이 어떻습니까?
여러분이 없었으면 진짜 안 됐을 것 같아요. 여러분, 행복, 행복하자.
야.